자, 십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팔 번 문제 보면 실수 k에 대하여 에프엑스라는 삼각함수의 최대값 삼, 최소값이 m일 때 k와 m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에프엑스가 자, 코사인 제곱 x 빼기 사분의 삼 파이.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코사인 x 빼기 사분의 파이, 자, 플러스 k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주어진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을 찾아야 되는데, 자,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릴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최대값, 최소값을 찾아야 되니까 우리가 사용하는 방법은 치환일 겁니다. 자, 치환을 통해서 우리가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자라는 거예요. 자, 그럼 치환을 하려면은 삼각함수와 각이 한 종류로 통일이 돼 있어야 되는데, 지금 코사인은 삼각함수로 똑같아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하나는 각 자리에 x 빼기 사분의 삼 파이가 왔고, 그 다음 하나는 x 빼기 사분의 파이, 이 각이 통일이 안 돼 있어요. 그럼 우리가 각을 통일시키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각변환을 하는 거죠. 근데 각변환은 이 각이 어떤 꼴로 표현되어 있을 때만 할 수 있냐? 이분의 n파이 뿔마 세타 꼴에 대해서만 각변환을 할 수 있어요. 그럼 지금 형태는 사분의 삼 파이, 사분의 파이니까 각변환이 안 되죠. 그럼 이때 우리가 이용하는 방법이 뭐냐? 자, 각을 치환하자라고 했어요. 자, 요각이나 요각 둘 중에 하나의 각을 통째로 뭐 해버리자라는 거예요. 치환을 해버리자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x 빼기 사분의 삼 파이라는 각을 세타로 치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를 통째로 제가 세타로 치환했어요. 그러면 이때 x 빼기 사분의 파이라는 각을 세타에 관한 식으로 표현해야 되겠죠. 자, x가 빼기 사분의 삼 파이 넘어가면 사분의 삼 파이 더하기 세타고, 집어넣으면 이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주어진 함수는 자, 코사인 제곱 세타 빼기 자, x 빼기 사분의 파이가 이렇게 바뀌어요. 코사인 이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 플러스 k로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각을 치환하게 되면 아, 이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라는 각은 자, 뭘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어, 각변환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따라서 코사인 제곱에다가 빼기, 자, 얘가 뭐로 바뀝니까? 자, 마이너스 사인으로 바뀌니까 플러스 사인 세타 더하기 k가 되고, 다시 코사인 제곱을 뭐로 바꿔주면 됩니까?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세타 플러스 k 더하기 일이라는 자, 사인에 관한 이 차식이 나왔어요. 자, 그럼 이제 각도 통일이 됐고 삼각함수도 한 종류가 통일이 됐으니까 이 사인 세타라는 걸 통째로 뭐해서 치환해서 이 차 함수로 바꿔버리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사인 세타를 이번엔 t로 치환을 할게요. 자, 치환을 하게 되면 항상 이 치환된 문자의 범위가 있는지를 확인해야 되고, 자, 사인은 최대값이 일, 그 다음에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범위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로 주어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함수식은 y는 빼기 t제곱 플러스 t 더하기 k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 이 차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을 찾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위로 볼록이고요. 축의 방정식은 t는 이분의 일일 겁니다. 자, 범위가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어디까지니까? 일까지니까. 자, 일은 여기에, 그 다음 마이너스 일은 여기 있겠죠. 자, 그러면 최소값은 어디서 가져요? 자, 마이너스 일에서 가집니다. 자, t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은 최소값은 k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그 다음 최대값은 이분의 일에서 가지네요. 그럼 이분의 일을 대입하게 되면 최대값은 자, k 플러스 사분의 오로 나오게 됩니다. 자, 문제에서 최대값이 얼마라고 했냐면은 삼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자, k의 값은 사분의 얼마? 칠이 나오게 되는 거고, k가 사분의 칠이니까 최소값은 사분의 삼이 나오네요. 그러면 최대값과 최소값을 더하게 되면 답은 이분의 오가 나오게 됩니다.